안녕하세요. 커피동행TV 프로바리스타 백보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둘째 주예요, 벌써. 예, 월요일이고요. 어, 비가 오고 있어요, 대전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 들어서 처음 오는 비인가요? 어, 의미를 부여하자면 또 그렇게 되는데, 자, 오늘 이천이십 년도에 처음 또 할 일이 생겼어요. 소모품 교체할 게 생겼습니다. 자, 뭐 다들 아시죠? 고무가스켓. 이게 머신을 쓰다 보니까 요즘 와가지고 조금만 힘을 줘도, 자, 보이나요, 각이? 자, 수평 잡고, 원래는 한 요 정도에서 추출한 다음에 딱 걸었을 때 요렇게 머신에서 요렇게 수, 수평? 구십 도? 구십 도 수평을 이뤄줘야 되는데, 이것들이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조금만 힘을 줘도 이렇게 더 돌아가게 돼요. 네. 자, 여기서 걸어서 딱 구십 도에서 멈춰주는 게 이상적인데, 뭐 조금 더 이렇게 오버각으로 넘어가는 건 괜찮은데 좀 생각보다 약한 힘에도 어, 많이 넘어가죠. 근데 이것은 가스켓의 마모가 좀 심하게 진행됐다고 할 수 있겠어요. 뭐 가스켓은 원래 뭐 소모품이니까 고장이 아니죠. 그냥 소모품 교체 정도. 자, 어, 가스켓이 많아요. 버려야 되는데 안 버리고 좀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머신은 달라코르테 에볼루션 머신인데, 여기에 맞는 고무 가스켓을 구매를 해줘야죠. 머신마다 좀 사이즈가 다릅니다. 잘 참고하셔야 되고요. 음, 이거는 제 달라코르테용은 아니고 페마. 자, 여기 보면 페마 마크가 보이시죠? 초점, 어, 그렇, 초점, 오케이. 페마 정품 가스켓이에요. 자, 보면 면이 깨끗하죠. 네, 면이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자, 근데 자세히 보면 한쪽 면은 이게 수직으로 떨어지고, 초점, 한쪽 면, 자, 제 지금 엄지 좀, 자, 보자. 화면 하단 쪽 면이 수직으로 떨어지고, 그 다음에 화면에서 위쪽, 위쪽에 약간 모서리가 깎여 있어요. 초점만 맞아라. 초점. 자, 모서리가 약간 깎여 있어요. 이건 뭐냐면 걸 때 모서리가 깎인 면, 이 지금 여기 로고가 박힌 면, 이거를 머신 위로 이렇게, 자, 머신에 이렇게 위로 이렇게 끼우는 거야. 모서리가 깎인 면을, 수직인 면을 이렇게 위로 끼우는 게 아니고 모서리가 살짝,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깎여 있는 면을 위로 끼워주는 거야. 그러면 장착이 쉬워집니다. 자, 새 거일 때는 이렇고, 조금 사용이 됐을 때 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아, 팔십 퍼센트가 아니고 이십 퍼센트 정도 사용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홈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네, 홈이 생기기 시작하고 더 지나가게 되면 이렇게 움푹움푹 파여 들어가죠. 이렇게 움푹움푹 파여 들어가다 보면 이제 막 각을 오버각으로 이렇게 확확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더 지나게 되면 이렇게 좀 딱딱하게 굳어서 삭기도 하고, 깨지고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요. 자, 대부분 고무 가스켓 보면 정품들은 좀 하드해요. 딱딱한 재질에, 이게 뭐 고무긴 고무인데 좀 특수 고무죠. 이런 딱딱한 재질을 갖고 있고 한데, 어, 제가 기존에는 달라꾸르떼에서는, 음, 정품은 아니고 이렇게, 어, 실리콘 재질로, 실리콘 재질로 된 거, 이게 뭐 유해 독소도 없고 좋다고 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좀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하고 이 좋은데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조금만 사용하다, 아유, 혀가 꼬이네. 조금만 사용하다 보면 각이 확확 넘어가면서 좀 추출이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리고 실리콘이라서 그런가? 조금 끈적끈적한 기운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네, 정품을, 자, 실리콘이 아닌 오리지널 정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품이 아니에요. 네, 어, 달라꾸르떼 뭐 메테오라에서, 음, 정식으로 수입해서 정품 가스켓을 하면 개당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죠, 인터넷 가격으로. 근데, 어, 되게 좀 저렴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뭐 정품, 호환품, 정품이라고는 하지만 그 뒤에 붙어있는 단어 세 글자가 중요해요. 아, 호환품. 네, 정품하고 호환이 된다는 비품을 말하는 거예요. 정, 절대 정품 아닙니다. 개당 이천칠백 원 하더라고요. 모양은 똑같아요. 자, 잠시만 카메라를 내려놓고, 자, 일단 모양은 똑같은데 하, 개당 이천칠백 원? 싸가지고 여러 개, 네 개를 구매해봤어요. 한번 써보려고요. 근데, 음, 모양은 정품하고 똑같은데 정품은 색깔이 이런 색깔이 아니에요. 검정색 정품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 자, 오리지널 달라꾸르테 정품은 이렇게 약간 좀, 이거 무슨 색이라고, 녹색빛 나는? 녹색 나는 아이가 제가 거진 십 년 동안 사용해온 정품인데, 자, 요거는 검정색 버전인데, 검정색에서, 어, 이게 달라꾸르테 정품이라면은 여기 그 달라꾸르테, 예, 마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없네요. 없고, 뭐 이거 엔알인가요? 엔알인가 이상한 마크가 있는데, 뭐 어쨌든 한번 요번에는 이 아이로 싼 맛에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끼워보고 일단은 근데 아 좀 걱정인 게 너 실리콘보다 말랑말랑해요. 너무 말랑말랑해요. 이거 이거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일단 이거를 한번 끼워서 써보도록 할게요. 써보고 음, 한 일주일 정도 써본 후에 그 후에 후기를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바깥에 비가 오니까 차들 지나가는 소리가 좀 시끄럽게 들리네요. 자, 가스켓 교체하는 거 뭐 여러분들 잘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 있을까요? 자, 가스켓 교체하는 거 뭐 가벼운 영상으로 한번 쉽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켓 교체할 때 필요한 거 송곳, 뭐, 뭐 그냥 우리 라떼 아트, 핀아트 할 때 쓰는 이런 송곳을 써주셔도 되고요. 아이고, 안 쓰다 보니까 먼지가 붙어있네요. 자, 이런 송곳 아니면 그냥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얇은 일자 드라이버, 예? 그리고 펜치. 왜냐, 얘네가 가끔 붙어서 안 떨어지려고 뻐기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찝어서 좀 당겨야 되는 펜치. 그리고 안전 장갑을 끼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장갑은 생략하도록 하, 할게요. 자, 그럼 잠시만. 자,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 영업 중이에요. 지금 영업 중인데 불현듯 너무 좀 오버각으로 넘어가는 게 느껴져서, 뭐 예전부터도 느껴졌지만 그냥 지금 바로 교체를 한번 즉흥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뭐 어려운 거라면 날 잡아서 해야 되는 거지만 뭐 가스켓, 고무 가스켓 교체 정도야 쉬워서 영업 중에도 잠깐 잠깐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영업 중이라서 조금 이 주변부가 좀 지저분한 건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일단 빼놓고, 자, 송곳이나 집게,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고무 가스켓을 바로 그냥 옆에서 걸어서 빼주셔도 돼요. 그런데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중, 중심부에 있는 앵글에 잘 잡히나요? 자, 중심부에 있는 이 헤드 뭉치, 요거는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서 이거를 이렇게 중심부 나사가 있어서 나사를 풀어서 뺄 수 있는 게 있고요. 아니면 그냥 샤워 그 고무 가스켓을 통해서 옆에서 이렇게 같이 빼는 경우도 있고요. 달라꾸르 때는 중심부 나사를 풀어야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자, 얘는 잠깐 옆으로 빼놓고 보면, 자, 이제 안에 엄마, 엄마, 앵글, 앵글. 어, 어, 잠시만요. 음, 오케이. 여기 보면, 자, 여기 고무 가스켓이 보이시나요? 화면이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요 가스켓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짜자잔. 네, 쉽게 빠지죠? 네. 자, 보면, 자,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면 뺐는데 이게 기존의 실리콘 재질이라 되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이런 정품 애들처럼 딱딱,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좀 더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직 마모도가, 자, 홈에 보면 홈 마모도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지만 이 재질 특성상 좀 돌아가는, 이렇게 포르타필터를 걸었을 때 좀 오버각으로 돌아가는 게 좀 심했던 것 같은데 일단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연놈으로. 자, 일단 보면 여기 날에서 어, 요쪽은 일자 평면이에요. 여기가 날이 이렇게 날카롭게 구십 도로 꺾여요. 근데 여기 위쪽에는 보면 약간 이렇게 모서리가 깎여 있어요. 깎인 면을 위로 집어넣어 준다는 거. 자, 집어넣을 때 뭐 방법이 있나? 뭐 사람마다 방법이 있는데 가장 흔하게 얘기하는 방법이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끼우라고 해요. 네. 근데 저는 얘만 따로 많이 끼우는 편이에요. 일단은 그냥 끼우면 마른 상태에서는 뻑뻑하기 때문에 약간 윤활제 역할 겸 해서 여기다가 물을 묻혀주면 좋아요. 자, 물을 묻혔습니다. 물을 묻히고 왔고 이제 한번 끼워볼게요. 끼우는 건 그냥 수직으로 똑바로 올려 끼우면 쉽게 들어가요. 간혹 좀 뻑뻑하게 좀 고집 부리는 애들이 있는데 뭐 끼우라고 만들어줬는데 고집 부려봤자 자기 좋을 게 있겠어요. 자, 이렇게 대부분 아이들은 이렇게 손으로 쉽게 쉽게 들어갑니다. 자, 제가 지금 맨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만진다고 해가지고 이게 안 뜨거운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은 되게 뜨거워요. 예. 어, 노약자나 어린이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요. 꼭 안전 장갑을 끼시고, 어, 고무장갑이라도 끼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 얼추 끼워졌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 검정색 테 보이시나요? 네, 끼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끼워 놓고 이제 마무리. 자, 요건 조금 뭐 지저분하긴 한데 마감 청소할 때 다시 분해해서 청소를 할 거니까 일단은 그냥 끼울게요. 자, 이것도 제가 이렇게 지금 잡고 있는다 해서 안 뜨거운 게 아니에요. 뜨거워요. 여러분들 하실 때는 꼭 장갑 끼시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이게 오래 쓰다 보니까 익숙해져요. 손 끝에 감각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뭐 꼭 두 손을 쓸 필요도 없고 한 손으로도 이렇게 충분히 걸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제대로 걸렸는지 한번 포르타 필터를 걸어볼게요. 자, 걸 때 충분히 물을 묻혀서 걸어주세요. 네, 좋아요. 아주 그립감도 좋고 잘 걸리네요. 근데 모르겠어요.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 봐야 음, 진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마주 교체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그냥 영상 틀어놓고 해볼까요?
자, 끝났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뭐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뭐 영상 교체 영상 찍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죠? 이런 고무 가스켓 정도야 정말 쉽게 이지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자, 고무 가스켓은 어, 소모품이에요. 네, 여러분들 좀 구비를 해두고 좀 이상이 있다 싶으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갈아주시면 좀 더 안정적이고 좀 더 양질의 커피를 추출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커피의 퀄리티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손목 보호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방금 제가 뭐 손으로 이렇게 교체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커피 추출하는 부위인데 이렇게 막 손으로 막 만져도 되느냐? 네, 안 되죠. 위생을 생각해야죠. 자, 영상을 끄고 난 후에 저는 이제 마무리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주일 후에 지금 퀄리티 상태에서 어떻게 됐는지, 컨디션이 어느 정도 뭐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뭐 나빠졌는지 그거를 한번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대전에는 비가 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즘 독감이 유행한다고 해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